예, 태...
흔들, 흔들리고 있어요?
예?
어, 그렇죠.
아니 지금 이게 무슨 일인지 누가 나오셨는데요?
아, 나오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야, 태보 강사님이 지금 나오셨습니다.
음, 그렇죠.
태보가 또 다이어트에 굉장히 좋잖아요.
아,
그렇죠.
태보가 이게 태권도랑 복싱에 에, 합쳐진 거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에어로빅이.
어.
맞습니다. 예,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관객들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예.
아, 이런 잠깐의 이벤트 좋네요.
아, 그렇습니다.
아, 그러게 말입니다.
네.
긴장감도 풀어주고 좋습니다.
아니, 우리 실제로 해설위원님께서도 태보를 해보신 적이 있는지 궁금해요.
이거 제가 이거 예전에 만들었죠.
예?
그렇죠.
와.
복싱 에어로빅 제가 만든 겁니다.
실제로요? 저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그렇습니다. 아, 제가
아, 그럼 복싱 에어로빅의 시조새인 건가요?
그렇죠. 제가 시조새죠.
아니, 왜 갑자기 만들어봐야 되겠다 생각하셨던 거예요?
그때 복싱을 이제 생활체육으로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제가 만들었죠. 구십, 구십칠 년도에 만들었습니다.
아.
감독님 음악 주세요.
와.